꿈의 경영, 꿈의 씨앗을 심으라. 황성주. 나의 인생 모토가 된 인류 최후의 혁명은 사랑의 혁명. 내가 의과대학 교수로 재직한 지 2년째가 되던 해인 1988년 1월에 처음으로 해외에 나갔다. 외부 기금의 지원을 받아 8명의 의료 봉사팀을 이끌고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도시인 방글라데시 찔마니를 방문했다. 몇 개의 섬을 방문해 진료했는데 처음 방문했던 지역의 보건소는 설립 이래 처음으로 문을 연다고 했다. 약이 없기 때문이었다. 의사도 있고 병원도 있지만 약이 없기 때문에 문을 연 적이 없었던 것이다. 병원 문을 열어보니 먼지가 솜털처럼 쌓여 있었다. 나는 먼지를 치우고 진료를 시작했다. 이 마을에서 무료 진료가 처음 있는 일이라 수많은 환자들이 몰려왔다. 너무 많은 환자가 몰려와 지쳐서 잠시 쉬려고 밖으로 나갔는데 꼬마들이 마구 몰려왔다. 내가 할 줄 아는 방글라데시 말을 몇 마디밖에 없었기에 내가 아는 방글라데시 단어를 총동원하여 입 밖으로 내뱉어 보았다. 내가 아는 방글라데시를 কেমন আছো 안녕, সুন্দর 예쁘다, ভালো ভালো, 좋아 좋아. 그러자 수십 명의 아이들이 함박꽃 같은 웃음을 머금으며 내 주위를 맴돌기 시작했다. 그리고 내 손으로 잡고 놓아주질 않았다. 그때 그들의 눈 속에서 경이로운 것을 보았다. 그들의 얼굴과 반짝이는 눈동자를 주시하고 있자니 그들에게 필요한 것도 빵도 아니요 옷도 아니요 조건 없는 사랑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그들이 사랑의 대상이며 귀히 여겨야 할 존재라는 깨달음이었다. 그들은 공부할 여건도 안 되고 늘 배고픔에 굶주려 있었지만 그 무엇보다 사랑에 목말라 있었다. 조그만한 관심에도 반응하며 내게 다가오는 아이들을 보고 그들에겐 사랑의 돌봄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이 누군가에게 빚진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그리고 귀국길에 올라 돌아오는 내내 나의 뇌리에서 그 아이들의 얼굴과 눈동자가 잊히지 않았다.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반드시 이 땅에 다시 올 것을 다짐했다. 그리고 5년 뒤인 1992년 크리스마스 날에 의과대학 교수로 재직하는 나는 세계는 나의 교실, 인류 최초의 혁명의 사랑의 혁명이라는 기치를 내걸고 국제사랑의 봉사단이라는 NGO 단체를 창단했다. 그리고 열흘 후 1993년 1월 국제사랑의 봉사단 제1기 43명을 이끌고 방글라데시의 찔마니에 다시 찾아갔다. 찔마니에서 경험한 내가 사랑의 혁명운동을 나의 인생 모토로 삼고 평생 동안 쉬지 않고 달려갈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 되었다. 암 환자들은 고통을 덜어주고자 개원한 사랑의 클리닉. 1992년 내가 의과 교수로 있었을 때 내가 주최한 세미나에서 독일의 호엔하임 대학교에서 생물학을 전공한 교수님 한 분을 만나게 되었다. 그분은 나에게 중부 유럽에서만 사용되는 독특한 항암 치료법에 대해 알려주셨다. 기존의 항암제와 함께 쓰면 부작용이 없이 암을 치료할 수 있으며 계속 사용하면 암의 재발을 막아준다고 했다. 또한 말기 암 환자에게는 비교적 고통 없이 건강한 상태를 지속하게 하는 치료법이라고 했다. 나는 인턴 시절 서울대학교 병원 내과 병동에 근무하면서 말기 암 환자들이 너무나 비참하게 고통받으며 죽어가는 것을 지켜본 적이 많았다. 그래서 암 치료법에 대해 유독 관심이 많았기에 그 치료법을 배우고 싶은 간절한 열망을 안고 그해 9월 독일로 달려갔다. 독일 남부의 프레덴바일러 병원과 스위스 바젤의 루카스 병원에서 본 암 환자들의 모습은 나에게 적지 않은 충격을 안겨주었다. 말기 암 환자들이 비교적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며 생동감 있게 사는 모습을 보고 경이로움을 느꼈다. 때가 되어 사망하더라도 최소한 한두 달 정도만 고통받을 뿐이었다. 이후 한국과 독일을 오가며 미슬토요법이라는 자연면역요법과 전인치유의학을 공부하며 암치료의 새로운 패러다임에 눈뜨게 되었다. 이는 기존의 현대의학은 물론 자연 면역요법과 식이요법, 심리요법, 예술요법, 침술요법, 작업요법 등 환자에게 도움이 되는 모든 치료를 총동원하는 통합의학적 방법이었다. 암 치료의 새로운 패러다임에 눈뜬 나는 한국으로 돌아온 후 바로 의대 교수직을 사임하고 병원을 개원했다. 1994년 4월 2일에 서초동에 개원한 사랑의 클리닉을 이처럼 암 환자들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내가 설립한 병원이며 현재 판교에 있는 사랑의 병원의 전신이다.
사랑의 클리닉에서 현대의학의 대체의학을 접목한 새로운 치료법으로 암 환자들을 치료하는 나는 통합의학적 암 치료의 선구자가 되었다. 또한 사랑의 클리닉은 미슬토 요법 등 첨단 면역 치료를 시행하는 한국의 대표적 병원으로 발돋움하게 되었다. 사랑의 클리닉은 입원 환자를 위한 병실 하나 없이 외래 환자만 치료하던 당시 연 매출 50억 원이었고 순이익만 10억 원이었다. 병실 없는 개인 병원으로서는 전국 1위였다. 하지만 이보다 더 큰 성취는 이 과정에서 꿈의 재료를 붙잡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 꿈의 재료는 바로 암 환자들의 고통에 대해 안타까워하는 마음, 그들의 고통을 덜어주는 필요를 채워주는 고 싶은 마음이다. 내가 이 꿈의 재료를 붙들기에 사랑의 클리닉이 탄생한 것이었다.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으로 개발한 생식과 국산 콩두유 또한 암 환자들을 돌보면서 그들이 다른 무엇보다도 식사로 인해 고통을 받는다는 것을 알았다. 암의 원인 중 70% 정도는 먹는 것과 직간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암 환자들에게 식이요법은 너무나 절박한 문제다. 암 환자들이 무엇을 먹어야 암이 재발하지 않는지에 대해 고민하지 않더라도 100% 천연식인 생식에 대해 연구할 생각을 하지 못했을 것이다. 또한 비즈니스라는 새로운 세계에 진입할 수 없었을 것이다. 당시 나는 건강기능성 식품을 만드는 유명한 회사의 과학 고문직도 함께 맡고 있었다. 그 회사의 제품도 시험해보고 미국 유명 회사의 제품도 시험해 봤지만 의학자로서 판단을 했을 때 암 환자들의 식이요법으로는 적합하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다. 마땅한 것을 찾지 못하던 중 우연히 생식을 알게 되었는데 생식에 대한 설명을 듣자마자 바로 이거다 하는 생각이 들었다. 자연을 안겨주는 식사인 생식의 경이로움을 느꼈다. 결국 연구를 거듭한 끝에 회사를 설립하고 생식을 과학화하고 보편화하는 역할을 하게 되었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 생식이 국민식품으로 자리잡게 되었고 지금까지 25년이 넘는 역사를 이어오며 고객들의 사랑을 받는 제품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다. 국산콩 두유를 만들게 된 이유도 이와 비슷하다. 7년 전에는 대부분의 두유가 중국산 콩으로 제조되었기 때문에 원료를 신뢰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 또한 GMO 여부가 불확실한 콩으로 두유를 만들다는 것이 안타까웠다. 그래서 국산 콩으로 만든 신뢰할 수 있는 두유를 만들자는 꿈을 안고 몇 배의 원가 부담을 무릅쓰고 과감하게 국산콩 두유 제조에 도전했다. 특히 성장기에 있는 아이들에게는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최고급 두유를 만들기로 했다. 매년 수십억의 적자를 감수하고 도전했던 두유가 지금은 효구자 상품이 되었다. 인간을 이롭게 세상을 이롭게 국제사랑의 봉사단과 함께 에티오피아를 갔을 때 인력시장에 나와 몰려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보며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다. 몇 달 동안 하루도 고용되지 못해 몸부림치고 있는 사람들의 핏기 없는 얼굴을 보며 마음이 아팠다. 그들이 절실히 원하는 것은 빵보다도 직업임을 알 수 있었다. 에티오피아에서 싹트던 문제의식의 주식회사 이름이라는 생식회사를 시작하며 또 하나의 꿈으로 연결되었다. 직업이 없었던 사람들이 남을 건강하게 행복하게 해주는 최고의 직업을 갖게 되어 감격해하는 모습을 보면서 일자리 창출에 대한 꿈이 점점 더 커져 갔다. 좋은 직업은 신체적 건강, 정신적 건강, 사회적 건강, 재정적 건강을 한꺼번에 해결해 줄 수 있다. 그동안 주식회사 이롬을 통해 연결된 수많은 사람들이 건강과 행복을 전달자로 살아가며 보여주었던 행복한 미소를 나는 잊을 수 없다. 비즈니스의 묘미는 돈을 버는 것보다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는 데 있다. 이 모든 것이 사람을 귀하게 여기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 아니었나 생각해본다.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성경 말씀에 기초하여 이웃의 고통과 아픔에 함께하고자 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던 것 같다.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이웃사랑 과학 주식회사 이롬을 탄생시켰고 이 마음을 비즈니스를 성공으로 이끄는 가장 강력한 동기가 되었다. 그리고 나는 이 동기로 비즈니스 세계에 뛰어든다면 비즈니스 현장도 사랑의 혁명 운동을 실천할 수 있는 현장이 될 수 있다는 새로운 통찰력을 얻게 되었다. 사랑의 병원을 운영하며 암 환자들의 식이요법을 돕기 위해 개발한 생식이 비즈니스로 열매 맺게 된 것도 이와 같이 이웃사랑 과학 정신을 구체적으로 실천하고자 한 동기에서 비롯된 것이다.
이웃사랑 과학을 구현하는 것이 나의 경영 철학이었기에 나는 내가 설립한 병원과 회사의 비즈니스를 통해 창출되는 수익금 중 많은 부분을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일에 쓰고자 했다. 또한 나는 대학 시절부터 꿈의 발전소가 되고자 하는 인생 목표가 있었다. 미래의 젊은이들이 마음껏 꿈을 펼칠 수 있는 최고의 일터 환경을 만들어 주고 싶은 열망이 있었다. 꿈과 재능을 가진 젊은이들이 마음껏 뛸 수 있는 무대를 제공하고 싶었다. 세상을 치유하고 변화시키는 꿈의 사람들을 키워내고 싶었다. 병든 세계를 사랑으로 품고 기도하며 싸매주는 사랑의 거인들을 키우고 싶었다. 성공과 돈과 명예가 우선되는 세상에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탁월성을 증가하는 사랑의 혁명 운동의 동역자를 만들고 싶었다. 이제 나는 대학 시절부터 품었던 꿈을 기업의 경영인으로서 비즈니스 현장에서 펼쳐내는 일을 하고 있다. 내가 경영하는 회사인 주식회사 이롬의 미션은 인간을 이롭게 세상을 이롭게 하는 것이다. 이는 가난하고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외면하지 않고 그들을 섬김으로써 함께 살아가는 것이다. 주식회사 이롬은 그 일을 하기 위해 존재한다.